그러니까 저기는 다 저기잖아. 팔 길고 그리고 저 르블랑은 그냥 사실 저기 에이스니까는 내가 봤을 때 자기가 그냥 개인기로 하려고 뽑은 것 같고 나머지는 다 한타 챔프로 맞추잖아. 뒤에 가서도 힘 안 빠지는 애들. 에코도 그렇고. 그러니까는 팀원들은 조금 망해도 반반씩 가는 챔프 골라놓고 이제 에이스가 날뛰니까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가 더 잘라먹기도 힘들고 하면 재수 자르반 별로야 요즘에?
아니 그러니까 괜찮긴 한데.
우리가 선pick이라서 자르반 가져올 수 있긴 해.
그러니까 근데 너 안 할 건 밴하고.
아 근데 지금 우리가 원하는 거 확정 CC면은 자르반보다 세주가 낫지 않을까?
아, 만났다 만났다 만났다.
아, 저런데 저런데
나 붙을게 바로. 나 저마라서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여기 우르곳이 먼저 내려가. 근데
아, 나 뺐어 뺐어 뺐어.
뺐다 뺐다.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이거 물었다. 한만하고 뺄게.
나이스.
여기 트런들.
바에게 아직 안 먹었고. 밑에 거 먹을 거지.
전 아랫바위.
오케이.
네네네. 야, 아니면 한번 지금 가볼까?
응, 나쁘지 않아.
가자. 콩 안 되나?
돼. 너가 하면. 오케이, 풀 뺐다. 그만.
빼자 빼자.
응, 오케이 뺄게.
바루스 노플.
트런들 칼날부리.
쟤 근데 저맛 탈진이라.
응, 그냥 여기서 압박만 할게. 쟤 나오는 거면 정글 보인 거야.
신드라 빠졌고.
좀
어?
신드라 불렀죠.
야, 용, 용, 아이씨.
누구인가?
야, 여기 있다, 여기.
어, 나 붙어주는 중.
신드라 더 먼저 갔. 신드라 먼저 갔다.
지금 누가?
나 왔고 왔고 왔고
바루스 올라간다 바루스.
되나?
바루스?
왔고 왔고. 나이스.
얼렸어, 얼렸어, 얼렸어.
올라갔어 올라갔어.
신드라 노플래시.
또 올라갔어.
먼저 올라가, 상대.
나이스.
트런들 노플. 바루스 노플. 바루스.
이거 우르 나이스
이제 바루스.
얼렸어.
나이스. 다 잡았다.
유미는 안 될 듯.
나이스. 이거 노플 노플 노플.
오케이, 오케이. 다 빼, 빼, 빼. 재수야, 너 혼자 안 된다. 천천히. 트런들 궁 썼어?
근데 이거 내가 집 가면 이거 먹을 것 같아.
이거 가볼까? 얘네 오렙인데?
어, 오케이. 딱 6렙 됐다.
아이고.
아, 또 맞췄는데?
나이스.
여기 와드. 일자부시 와드.
네.
바루스 다시 노플.
신드라 아직 노플이고.
오케이.
트런들 신드라 아직 노플.
형님, 형님, 저 왔어요.
아, 나이스다.
예.
아, 좋아. 니들을 아주 작살을 냈네.
신드라 미드. 여기 와드인 듯? 여기 와드일 수도 있겠다.
여기 와드.
트런들.
체크 좀. 트런들.
트런들.
트런들 갇혔다, 갇혔다.
나이스.
띄울게, 그냥.
아. 장막으로 막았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신드라.
용 바로 칠 수 있다, 이거.
아, 쳐도 돼. 신드라 안 보임.
아, 라인이
라인 별로 안 좋다. 여기 와드야.
땅굴 팔까? 어디? 거기?
응. 가자.
가자.
응.
미드 정글 플래시 돌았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날렵한 편이야.
나이스.
트런들 아직.
돼지가 아니야.
아, 이거 top 5 같은데.
<clears throat>
아.
트런들 없어.
바로 올라가긴 해볼 건데 그 트런들 밑에 쪽이었거든?
아.
밑에 쪽이긴 해.
아니야, 위에 동서 타고 있어. 위에 동서 타고 있어.
어, 아까 마지막에 본 게 두꺼비 먹고 올라가고 있었어.
나 라인 좀 지울게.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 집 갔다.
나도 일단,
집 갔다, 집 갔다.
재근아, 나 올라가, 어.
어, 갔다 갔다.
응, 왔는데? 석기?
아니야, 텔, 새끼 텔.
나도 붙어.
나 컨디션 안 좋아.
여기, 트런들 여기.
트런들. 오케이, 확인, 확인.
나 탈퇴할 수 있는데.
어?
나도. 타타 타줘, 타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탔어.
신드라 밑에 신드라.
오케이.
나이스, 잡았지?
걸렸어?
아, 이거지.
나 신드라 보는 중.
뺐다.
신드라 왔다.
공원?
트런들 조심.
가 볼게요.
트런들 여기 있다. 나 트런들 물렸다.
좀 이쪽으로.
이 빠짐.
아, 이거 바루스 올라가는데?
오케이, 나 풀 있어, 나 풀 있어.
아, 이 새끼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뇌절하지 말자.
오케이.
영데스다.
<clears throat>
제압골 있는 사람들 제압골 주지 마. 최대한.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빨리 쳐야 돼. 빨리 칠 수 있어? 나 트런들 마크 할게.
고고고고.
아, 나 이거 미드에 전령 깎고.
나 트런들 마크 중. 트런들 여기 있다. 왔다, 바루스랑 애들. 나 마크 중.
바로 갈까?
가도 될 듯. 바루스 궁 떴어.
막았어, 막았어.
걸렸어.
바루스 노플?
네.
바루스 방금 플 썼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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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텔 빠졌어, 텔 빠졌어.
오케이, 오케이.
안 싸움 이득, 안 싸움 이득, 안 싸움 이득.
오케이, 오케이. 다 빼보자.
아, 내가 막았는데.
유미 공도 빠졌어, 유미 공도 빠졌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그만, 그만,
빼면서, 빼면서.
3일
그만, 그만. 텔 안, top 안 와도 돼, top 안 와도 돼, top 안 와도 돼.
아, 지금 내가
안 싸우는 게 이득이야, 안 싸우는 게 이득이야.
이거는 조금, 잠깐만.
뭐야.
못 막은 것 같은데.
아, 미안해.
아, 이거 뭐야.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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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야, 이거 빼야 돼. 그거 빼야 된다.
쪽쪽쪽쪽쪽쪽.
나 이거 제압 필요한 말이야.
아, 미안해, 미안해. 아.
괜찮, 괜찮, 괜찮.
바로 써. 유미 여기 있다. 바텀 여기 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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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와보든가.
나 올라가는 중.
대충, 괜찮.
어.
나도.
나 이니시 걸어볼게.
나 빠졌다, 이거.
아, 천천히 걸어야 돼, 석기야. 우리 그 위치 걸렸어.
야, 우리 시야 붙인다.
오케이, 뺀다, 뺀다.
안 빼는데? 야, 쟤 노플이야, 쟤 노플이야.
아, 앞에. 가자, 가자, 석기. 맞출 수 있겠어?
맞아.
나이스.
나도 맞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 여기까지, 여기까지.
유미까지 되나?
나이스요.
유미 안 되면 말고.
어.
여기까지.
아, 됐다, 됐다.
얘 트런들 트런들.
밑에 트런들, 밑에 트런들.
나이스.
Nice, nice.
앙?
됐어.
점멸 썼다.
나이스.
아, 깔끔.
맞춰서 다행이다.
깔끔깔끔.
나 집에 가서 이거 못 간다.
어.
네, bottom.
어, mid push.
우린 top에서.
이거 이즈리얼 봐줘. 이즈리얼 봐줄 수 있어?
어, 가고 있긴 한데.
신드라!
나와.
안 되고.
힘들어.
신드라, 신드라. 신드라, 속박.
얼렸어.
우르고 집 찍었다.
아, 나, 어.
오케이.
여기 바루스, 신드라, 유미 다 있다.
오케이. 나 붙었어.
제가 앞에서 맞아.
Nice, nice.
나이스.
나도 이거 중무 하나 가야겠다.
야, 재근아, 너 레드 블루 두 개 다 챙겨 이제.
아, 오케이.
아, 몰락을 갈 거겠다. 아씨.
블루 너 먹어. 레벨업 해 그냥.
내려가는 중. 가자,
사람들도
나 바로 왔다.
가자.
내려오는 중.
걔네도 용 모인다.
어, 확인, 확인. 여기 mid 먼저 우리가 선push야.
이거 가자.
아, 블루도 못 먹어.
천천히, 천천히, 형, 천천히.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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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가, 가자, 가자.
바루스, 나 바루스 보고 있어. 나 바루스 궁 맞았어. 나 빼는 중.
와, 지렸다.
앞에부터, 앞에부터. 앞라인부터 쳐. 앞라인부터 괜찮아.
요거, 요거.
나이스. 싸울만함, 싸울만함. 난 죽었고. 나이스.
얼렸어. 저것도 얼렸어.
어, 나이스. 아, 까비. 어, 이제 살았다, 이제 살았다.
안 되나?
할만하다.
그러면
아, 이게.
천천히, 천천히. 됐어, 됐어, 됐어.
아이고.
아베.
여기 봐주고, 여기 봐주고, 여기 봐주고, 여기, 여기 봐줘, 여기 봐줘, 여기 봐줘. 나이스, 나이스.
쟤 안 되나? 이거 따먹자.
아, 여기 왔다, 왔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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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세주 왔어, 세주 왔어.
Stun.
나이스요.
응, 강타.
Nice. 용, 용, 용. 바로 용. 아, 오케이. 우리 오른문 밀고. 오케이.
이렇게.
나이스. 서레!
나이스.
이거지.